안녕하세요. 루시드동물병원 대표원장 노진희입니다. 이런 질문 굉장히 많이 듣거든요. 개의 경우에는 한 달에 한 번씩 심장사상충 하는 것에 대해서 꼭 해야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은 별로 없어요. 근데 고양이에 한해서는 이렇게 꼭 해야 되나요? 왜 해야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 굉장히 많거든요. 왜 그러냐면 심장사상충이라는 게 기생충이잖아요. 이 기생충이라는 거는 숙주와 그 다음에 그 기생충 관계가 좋아야 돼요. 원래 근데 심장사상충이라는 기생충은 숙주가 개예요, 개. 그래서 굳이 고양이한테까지 심장사상충 예방을 하는 거는 너무 좀 과하지 않나 이런 의견들이 실제로 굉장히 많았습니다. 근데 안 해도 된다라고 하기에는 진단하기가 매우 어렵고 그 다음에 치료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감염됐을 때는 또 사실 강아지보다 더 안 좋은 상황이 되기 때문에 대부분 애드보킷 대표적인 예방약이거든요. 레볼루션 손쉽게 구입할 수 있고 그냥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예방약인데 이 예방약들이 세 가지가 동시에 예방이 돼요. 심장사상충만 되는 게 아니라 심장사상충, 내부기생충, 외부기생충. 내부기생충이라는 건 뭐냐면 십이지장충, 회충처럼 장 내에 기생하는 기생충이고요. 근데 외부기생충이라는 거는 뭐냐면 벼룩, 이 진드기 같은 몸 외부에 기생하는 기생충을 말하는데 이게 동시에 예방이 되기 때문에 심장사상충만 한다라면 좀 과해질 수 있는데 이렇게 동시에 되는 제품을 사용한다면 이제 겸사겸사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제품을 이용해서 심장사상충 예방을 동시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질문을 받을 때 수의사들이 굉장히 난처해합니다. 용법 용량이 한 달에 한 번 하라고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실제로 내가 완벽한 예방을 하고 싶다 하면 한 달에 한 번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한 달에 한 번 하지 않는다고 해서 큰일이 벌어지지는 않습니다. 당장 심장사상충이 감염이 된다든지 내부기생충에 감염이 된다든지 그런 일이 생기지는 않습니다. 병원에서 하는 게 장점이 있을 수도 있고 집에서 하는 게 장점이 있을 수도 있는데 동물병원을 오는 걸 너무 싫어하는 그런 고양이라면 집에서 이거 구입하셔서 동물병원에 차트가 있으면 구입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동물병원에서 구입하셔서 하셔도 되고, 우리 고양이가 이제 너무 어린 고양이, 1년 미만의 고양이라서 동물병원에 오는 거를 훈련하고 싶다 하시면은 매달 심장사상충하고 집에 가는 게 훈련이 된 고양이들은 실제로 병원 오는 거를 별로 그렇게 두려워하지 않는다라는 보고와 실험이 있어요. 그래서 어린 고양이, 1년 미만의 어린 고양이라면 자주자주 병원에 와서 사상충도 하고 병원도 보여주고 수의사 선생님이랑 인사도 하고 간단한 검진, 체중이라든지 발톱이라든지 귀라든지 눈이라든지 항문이라든지 이런 간단한 검진을 하고 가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